소녀의 생일날 어머니는 그녀에게 케이크를 사주었다. 하지만 그것은 말썽꾸러기 아이가 바로 빼앗아갔다. 어머니가 막 그를 훈계하려 하자 시어머니에게 꾸중을 들었다. 그 이유는 그 말썽꾸러기가 남편의 사생아였기 때문이다. 소년이 케이크를 개걸스럽게 먹는 것을 보며 소녀는 억울하게도 한 입만 달라고 간청했다. 그러나 뜻밖에도 말썽꾸러기는 일부러 그녀의 눈을 긋고 말았다. 소녀가 수술실로 실려간 뒤 어머니는 분노하며 소년을 꾸짖었다. 그러나 말썽꾸러기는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녀를 원망했다. 다행히 응급치료를 통해 소녀는 큰 문제는 없었다. 하지만 의사는 상처에 절대 물이 닿아서는 안 된다고 당부했다. 그러나 여자가 화장실에 간 사이 말썽꾸러기는 뜨거운 죽을 소녀의 얼굴에 부어버렸다. 소녀는 즉시 화상으로 비명을 질렀다. 시어머니는 급히 달려와 손녀를 걱정하는 척했지만 여자는 그녀를 밀쳐냈다. 마침 달려온 남편이 이 장면을 목격했다. 시어머니는 곧장 병든 척하며 동정을 구했다. 아버지는 딸의 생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어머니를 부축해 의사를 찾으러 갔다. 여자는 혼자서 딸을 안고 응급실로 달려갔다. 딸이 칠 일 동안 입원해 있는 동안 남자는 한 번도 병문안을 오지 않았다. 여자는 완전히 절망했고 남편에게 딸을 데리러 오라고 명령했다. 남자는 동의했지만 그가 병원으로 가던 길에 시어머니와 소녀는 일부러 집을 나가 그를 막았다. 남자는 어쩔 수 없이 먼저 그들을 찾으러 갔다. 그 사이 병원에서 기다리던 딸은 정신병자의 흉기 습격을 당했다. 그리고 긴급히 수술실로 옮겨졌다. 의사는 여인에게 긴급 수혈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여인은 급히 남편에게 연락했지만 전화는 시어머니가 끊어버렸다. 결국 소녀는 과다출혈로 인해 영원히 숨을 거두었다. 그때 남자는 어머니와 소년과 함께 케이에프씨를 먹고 있었다. 그가 마침내 딸을 떠올리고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병실은 텅 비어 있었다. 그는 급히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내는 차갑게 주소 하나만 알려주었다. 남자가 서둘러 그곳에 도착했을 때 아내가 딸의 영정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제야 그는 끝없는 후회를 했다.